사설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요바과시무론 왕과 악사 왕과 및 북쪽 산지와 긴내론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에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캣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의 여부수 족속과 미스마 땅 헤르몬 산 아래 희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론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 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빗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론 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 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 시돈과 미스루본 마인까지 추격하고 동쪽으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저죽이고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러 살랐더라 하설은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더니 그때에 여호수아가 돌아와서 하솔을 취하고 그 왕을 칼날로 쳐죽이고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또 하솔을 불로 살랐고 여호수아가 그 왕들의 모든 성읍과 그 모든 왕을 붙잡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바쳤으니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이 하였으되 여호수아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 위에 세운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하였으며 이 성읍들의 모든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하고 모든 사람은 칼날로 쳐서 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온땅곧 산지와 은매객과곳센온 네 땅과 평지와 아라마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니 곧 세일로 올라가는 한락산에서부터 헤르몬 산 아래 레바는 골짜기의 바알가까지라 그들의 왕들을 모두 잡아 쳐죽였으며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기부온 주민 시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그때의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안악과 유다운 산지와 이스라엘의 온 산지에서 안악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안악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도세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요호수아가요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문에 따라 기업으로 주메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에 돋는 쪽곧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상까지의 동쪽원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에서 쳐죽인 왕들은 이러하니라 시오는 해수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성옥과 길루앗 절반 곧 암몬 자선의 경계약복 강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 긴네롯 바다까지이며 또 동방 아라바의 바다 곳 여매의 배조시모으로 통한 길까지와 남쪽으로 비스가 산키스까지이며 옥은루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 거주하던 바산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헤르몬 산과 살르가와 온 바산과 및구술사랑과 마아가 사람의 경계까지의 길로 앗 절반이니 헤스본 왕 시온의 경계에 접한 곳이라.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루벤 사람과 갓 사람과 문하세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여단 이편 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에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한락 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의 왕들은 이러하니라 그 땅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파들에게 구문에 따라 소유로 주었으니. 곧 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네 개꽃 햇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프리스 족속과 시위 족속과 여부수 족속의 땅이라 하나는 여리고 왕이요 하나는 베델 곁에 아이 왕이요 하나는 예루살렘 왕이요 하나는 헤브론 왕이요 하나는 야루뭇 왕이요 하나는 라기스왕이요 하나는 에글론 왕이요 하나는 게셀 왕이요 하나는 드빌 왕이요, 하나는 게델 왕이요, 하나는 호르마 왕이요, 하나는 아랏 왕이요, 하나는 림나 왕이요, 하나는 아둘람 왕이요, 하나는 마게다 왕이요, 하나는 베델 왕이요, 하나는 다부아 왕이요, 하나는 헤벨 왕이요, 하나는 아벡 왕이요, 하나는 라사론 왕이요, 하나는 마돈 왕이요, 하나는 하솔 왕이요. 하나는 시므론, 무론 왕이요, 하나는 악삽 왕이요, 하나는 다안악 왕이요, 하나는 무기도 왕이요, 하나는 게데스 왕이요, 하나는 갈멜의 용루암 왕이요, 하나는 돌의 높은 곳의 돌 왕이요, 하나는 길갈의 고임 왕이요, 하나는 비루사 왕이라 모두 서른한 왕이었더라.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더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플레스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술족속의 모든 지역, 곧, 에구밥 시월 시내에서부터, 가나한 사람에게 속한 북쪽에 그런, 경계까지와, 플레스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 곧, 가사족속과, 아스덧족속과, 아스글론족속과, 가드족속과, 에그론족속과, 또 남쪽 아위족속의 땅과, 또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무아라와 아모리 족속의 경계 아베까지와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에 온레바논곧 헤르몬 산 아래 바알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레바논에서부터 미스루 본마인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문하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문하세 반 지파와 함께 루우벤 족속과 갓 족속은 요단 저편 봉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요와의 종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곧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욱과 디본까지 이르는 메두바 온 평지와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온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선의 경계까지와 길르앗과 및 구슬 족속과 마아가 족속의 지역과 온 헤르몬 산과 살르가까지 온 바산 곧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 왕옥게온나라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냈어도 그슬 족속과 마아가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가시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거주하니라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모세가 두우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루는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평지와 헤스번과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꽃 기본과 파못 바알과벳파알무언과 야하스와 그대목과 메바악과 기야다인과신마와 골짜기의 언덕에 있는 세레사알과 베프월과 비스가 산기슬과 베조시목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번에서 다스리던 아무리 족속의 왕 시온의 온 나라다. 모세가 시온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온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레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부올의 아들 점술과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르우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강 가라 이상은 르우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라. 니 모세가 갓집파곧갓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루안 모든 성옥과 암몬 자손의땅 절반 곧라 앞의 아로엘까지와 해스본에서 라만 미스베와 푸더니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베타람과 벤니무라와숲꽃과 사본 곧 해스본 왕시온의 나라에 남은 땅여단과그강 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렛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각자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문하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되, 문하세 자손의 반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왕 옥의 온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60성읍과, 길루악 절반과 바산왕 오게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문하세의 아들 마길의 자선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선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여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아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루하여도 오징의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꽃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아홉 지파와 반 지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 지파와 반 지파의 기업은 모세가 여단 저쪽에서 주었으며 레이 자손에게는 그들 가운데에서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요셉의 자손이 문하세와 에브라임의 두집화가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 레이 사람에게 아무 분깃도 주지 아니하고 다만 거주할 성읍들과 가축과 재산을 위한 목초지만 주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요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그때에 유다 자손이 길가에 있는 요호수아에게 나오고 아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요호수아에게 말하되 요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4 0세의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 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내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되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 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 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안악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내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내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습니다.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야다르바라 아르마는 아낙 사람 가운데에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또 유다 자선의 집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의 남쪽으로는 에덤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 광야까지라. 또 그들의 남쪽 경계는 여매의 끝곧 남양한 해만에서부터 아그라빔 비탈 남쪽으로, 지나시네 이르고, 가데스바네야 남쪽으로 올라가서 헤스론을 지나며 아달로 올라가서 돌이켜 갈가에 이르고, 거기서 아스몬에 이르러 애굽 시내로 나아가 바다에 이르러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것이. 너희 남쪽 경계가 되리라. 그 동쪽 경계는 여메이니 요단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있는 해만에서부터 벳 호글라로 올라가서 벳 아라바 북쪽을 지나 루우벤 자선 보안의 돌에 이르고 또아월 골짜기에서부터 드비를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강 남쪽에 있는 아둠민. 비탈 맞은편 길가를 향하고 나아가 엔 세메스 물들을 지나 엘로겔에 이르며 또, 흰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수 곧 예루살렘 남쪽 어깨에 이르며 또 흰놈의 골짜기 앞 서쪽에 있는 산 꼭대기로 올라가나니 이것은 루마임 골짜기 북쪽 끝이며 또이산 꼭대기에서부터 냅도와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런 산 성읍들로 나아가고 또 바알라 곧 기이한 여아림으로 접어들며 또 바알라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이켜 세일산에 이르러 여아림 산곧 그살런 곁 북쪽에 이르고 또 뱃세맷으로 내려가서 빗나를 지나고 또 에그런 비탈 북쪽으로 나아가 시끄론으로 접어들어 바알라 산을 지나고 얌느엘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며 서쪽 경계는 대와 그 해안이니 유다 자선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랴다르바 꽃 헤브론을 유다 자선 중에서 품깃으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 안악의 아버지였더라. 갈렙이 거기서 안악의 소생 그세 아들 곧 세세와 아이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찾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랴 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랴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딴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크나스의 아들인 온리엘이 그것을 점령하므로 갈렙이 자기 딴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림에 갈렙이 그에게 묻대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내게 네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의 갈렙이 율쌤과아렛쌤을 그해 주었더라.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쪽 끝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탑스엘과 에델과 야굴과 기나와 기모나와 아다다와 케데스와 하솔과 인난과 식과 텔렘과 부알롯과 하솔 하닷다와 그리어 헤스론 곧 하솔과 아망과 세마와 몰라다와, 하살 갔다와, 헤스몬과 베펠렛과, 하살 수알과 부엘세바와 비스요데와, 바알라와, 이인과 에센과, 엘돌락과, 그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맘만나와, 산산나와, 르바옥과, 시린과 아인과, 림몬이니, 모두 스물아홉 성옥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평지에는 에스다울과 소라와, 아서나와, 사노아와, 엔간님과 다보아와 에난과 야르묵과 아둘란과 소고와 아세가와 사하라인과 아디다인과 그데라와 그대로 다이미니 열레 성읍과그 마을들이었으며 순낭과 하다사와 밑달각과 길루안과 미스베와 욕베일과 라기스와 보스각과 에글론과 갑본과 라맘과 기들리스와 그대로과 베다곤과나음마와 마케다이니 1 6성읍과그 마을들이었으며 림나와 에델과 아산과 입다와 아스나와 누식과 그일라와 악식과 마레산이 9성읍과그 마을들이었으며 에그론과 그 철락들과 그 마을들과 에그론에서부터 바다까지 아스덕 곁에 있는 모든 성읍과그 마을들이었으며 아스덕과 그 철락들과 그 마을들과 가사와 그 철락들과 그 마을들이니, 애굽 시내와 대해의 경계까지 이르렀으며, 산지는 사밀과 야낄과 소고와 단나와 기랴산나, 호트빌과 아낙과 에스두모와 아닌과 고생과 홀론과 길로인이 열한 성읍과그 마을들이었으며, 아락과 푸마와 에산과 야닌과 베타부어와 아베가와 훈다와 기랴다르바코 테브론과. 시오린이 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마온과 갈멜과 식과 유다와 이스루엘과 욕두암과 사노아와 가인과 기브어와 딤난이 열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하룰과 페술과 그돌과 마아락과베단옥과 엘두곤인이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기략 바알 곧기란 여아린과 나빠인이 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광야에는 벳 아라바와 미띵과 스가가와 립산과 소금 성읍과 엔게디니 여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예루살렘 주민 여부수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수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